Hello everybody! 천일문과 놀아주는 초코언니예요. 자, 오늘 초코언니 어디 왔는지 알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raccoon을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 raccoon이 뭐냐면요, 바로 너구리입니다. 한국에 아주 이쁘고 귀여운 너구리가 여섯 마리나 있는 카페에 있다고 해서 초코언니가 오늘 한번 놀러 와봤어요. 사실 초코언니 너구리 조금 무서워요. 왜냐면 미국에서 초코언니가 살 때 너구리는 약간 도둑고양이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맨날 초코언니 음식도 막 뺏어먹고 그랬어요. 그래서 조금 막 지금 막 떨려가지고 목소리도 막 부들부들 떨리거든요. 저기도 있고 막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막 저기도 있어요. 근데 우리 한번 raccoon 한번 보여줄 거예요. 우리 한번 잘 따라와 볼까요? <gasps> Look at this guy. 너구리가 영어로 raccoon이에요. R자로 시작해서 raccoon이라고 한답니다. Look at him! He is white. <gasps> 하얀색 털을 가지고 있는 아주 귀여운 raccoon이죠? 자, 얘는 남자일 것 같아요? 여자일 것 같아요? 우리 한번 여쭤볼까요? 혹시 이 raccoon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 여자래요. 여러분, 여자는 she예요. She. 남자는 he고요. 자, 이 raccoon은 she라 그랬어요. 저 raccoon 귀여워요, 여러분. 그녀는 귀엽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she is라는 패턴을 쓰면 돼요. 저 raccoon은 아주 귀엽습니다. 그녀는 귀여워요. She is cute 하면 됩니다. 저 그러면 다른 raccoon을 한번 보러 갈까요? 두구두구두구 초코언니 좀 무서워요. 헉, 여기도 있다. 여러분 보여요? He's under the chair. 꼬리 봐요. Look at his tail. He has a huge claws too. 발톱이 무지 길어요. 그쵸? <gasps> 쟤는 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남자인 것 같아요. Is he cute too? 쟤도 귀여운 것 같아요. 아까 그는 뭐뭐 하다라고 말할 때 어떤 패턴을 쓴다 그랬죠? He is 음, 음 라고 했죠? 쟤는 좀 cute하기도 하지만 잘생긴 너구리 같아요. 그럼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면 He is handsome 하면 됩니다. 근데 좀 무서워요. 초코언니 is a little scared. 자, 어, 저기도 있어요, 여러분. 오, 근데 she's climbing down. She's coming down. 내려오고 있어, 내려오고 있어. 얘는 좀 털이 색깔이 정말 예쁘다. 헉, 그녀는 너무 예뻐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 she is pretty가 되겠어요. 예쁘다란 뜻은 pretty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음, 한번 또 가볼까요? 여러분, come here.
얘 봐봐요. 얘 봐봐. Are you so scared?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 Wow, oh my goodness. 근데 지금 되게 자다가 일어났나 봐요. 약간 피곤해 보이기도 하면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죠? 자, 누구한테 뭘 물어볼 때 너는 뭐뭐 하니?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는 are you 라는 패턴을 많이 써요. 자, 너는 조금 졸려 보인다. 너 졸리니? 라고 말할 때는 Are you sleepy? 라고 물어보면 돼요. 너는 배고프니? Are you hungry? 라는 패턴을 또 쓰면 되겠죠? 너 똑똑하니? Are you smart? 하면 되겠죠? 자, 우리 또 raccoon을 보러 갈게요. 초코언니 지금 좀 무서워요. <gasps> Right here. 여러분, 너구리를 집에서나 주위에 우리 잘 본 적 있어요? 미국에서 초코 언니는 raccoon 진짜 많이 봤는데 한국에서는 돌아다니질 않아요. 아, 너구리 많이 보는데 어딘지 알아요? 너구리 라면이라고 있죠? 너구리 라면에 너구리 들어있어요? 그건 조금 잔인하다, 그치? <laughs> 저는 계속 이 raccoon만 좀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Are you so tired? 아니, 먹이 찾으러 다니나? Are you hungry? Wow, he's climbing up the chair. Wow. 우와, 엄청 커요. He is so big. 굉장히 크죠? He is so big 라는 표현을 또 초코 언니가 썼네요. 그는 아주 크다라는 뜻이겠죠? 근데 반대로 아기 너구리가 있어요. 그럼 뭐라고 해야 되죠? He is so small 하면 되겠죠? 크다. 그는 너무 커요. He is so big. 작다. He is so small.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가볼까요? 헉, 여러분 여기 봐요. <gasps> He's looking at the camera. Wow. Are you so hungry? 계속 먹이를 찾는 것 같아요. 왜 혼자 위에 있을까? Are you lonely? 너 외롭니? Are you lonely? <gasps> 자, 여러분, 우리 지금 라쿤 카페에 와가지고 많은 raccoon들 봤죠? 어땠어요, 여러분? 초코 언니는 좀 무서웠는데 여러분이 보기에는 귀여웠나요? 그쵸? 아까 굉장히 잘생긴 raccoon을 봤을 때 우리가 뭐라 그랬었죠? He is handsome 이라는 표현 썼어요. 또 그녀가 아주 예쁘네요 라고 말하고 싶었을 때 She is pretty 라는 표현 썼었죠? 자, 계속 he is와 she is를 반복해서 썼어요.
He is는 그는 뭐뭐하다라는 뜻이었고요. She is는 그녀는 뭐뭐하다라는 뜻이었어요. 자, 우리 평소에 친구들이 언제 쓸 수 있을까? 어, 그녀는 너무너무 착해 라고 말할 수 있겠죠? She is so kind 라고 하면 되겠죠? Kind는 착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녀는 뭐뭐하다. She is kind. 그랬었죠. 우리 라쿤이랑 계속 she is, he is 패턴 반복했으니까 잊지 말아요. 또 두 번째로 계속 반복했던 패턴이 뭐였을까요? Are you? 아까 라쿤이 조금 졸려 보이기도 하고 좀 배고파 보이기도 했어요. 그럴 때 초코 언니가 계속 썼던 것은 Are you? 라는 패턴을 계속 쓰면서 라쿤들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계속 이렇게 뭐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먹이 찾으러 가는 것 같지 않아요? 쟤한테 물어볼 수 있는 건 뭘까요? Are you hungry? 겠죠? 또 여기도 있네요. 또 여기도 있어. 얘 막 돌아다니네. 음, 얘도 먹이를 찾는 것 같아요. Are you hungry? 너는 뭐뭐하니? 라고 할 때 are you를 물어본다는 거 잊지 말아요. 너구리 하면은 우리가 뭐 생각나는 거는 쫄깃쫄깃 오동통통 뚱뚱 너구리 이런 건데 라면 말고도 실제로 너구리 보니까 우리 너무 재밌었죠? 초코 언니도 미국에 있을 때는 너구리가 굉장히 야생적이어가지고 무서운 존재이기만 했는데 이렇게 카페 와가지고 귀여운 너구리 보니까는 좀 마음이 바뀐 것 같기도 해요. 자, 우리 초코 언니랑 계속 반복했던 표현 she is 또는 he is 라는 패턴과 are you, 너는 뭐뭐하니? Are you 라는 패턴 잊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초코 언니와 함께 라쿤 카페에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Okay, I'll see you next time. Goodbye.